여러분은 헬스 리터러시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헬스 리터러시는 환자와 개인이 치료와 건강관리에 관한 의사결정을 위해 필요한 정보를 스스로 얻고 이해하고 평가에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즉, 건강정보를 이해하고 내 상황에 맞게 판단해 치료와 관리에 반영할 수 있는 역량입니다. 이러한 헬스 리터러시는 수요자 중심 보건의료의 출발점입니다. 수요자 중심 보건의료의 핵심은 의료의 주체가 의사정보에서 환자 국민으로 이동하는 것이며 환자가 의료 과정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건강관리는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의료정보가 복잡하게 제공돼 환자가 이를 이해하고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환자 참여 강화도 형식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헬스 리터러시를 높이기 위해 어떤 정책적 노력이 필요할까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연구보고서에서 만나보세요.